안녕하세요. 클릭정보와이드 굿모닝 화성 조중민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도시와 농촌 간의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 총 335개의 정보화 마을이 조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매해 화성시에서는 전국의 정보화 마을이 모두 모여 국내 최대 규모의 직거래 장터를 여는데요. 지난 주말 동탄 센트럴파크에서 열린 2017 정보화마을 농수축산물 한마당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전국 8도 정보화 마을의 다양한 농수축산물이 총출동했습니다. 먼저 이번 축제를 위해 가장 멀리서 올라오신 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정보화마을 제주지회 안창환 지회장입니다.
저희 제주에는 17개의 정보화 마을이 있는데 전부 참석을 했습니다.
정보화 마을이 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정보화 마을 그게 2000년도에 시작이 된 건데 이 큰 대도시를 빼고는 정보력이 상당히 무지했고 모자란 부분이 많았죠. 그래서 어떤 컴퓨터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인터넷 이런 개념이 전혀 없던 시절에 정부에서 이걸 적극 권장을 해가지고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그리고 직거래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평소에는 정보화마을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농산물을 판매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신지 들어봤습니다. 화성 궁평리 정보화마을 정찬일 위원장입니다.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정보화 마을을 지정받고서 정보화 마을을 통해서 지금은 사진까지도 올리기도 하시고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어떤 문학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시를 써서 올리시기도 하시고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검색을 하시고 물건을 직접 배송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농 간의 정보 교류가 훨씬 더 되기 때문에요. 정보화 마을 게시판을 보게 되면서 아, 다른 마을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구나. 우리도 이것은 좀 따라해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 마을에는 이게 많이 나니까 요거를 우리가 특산물로 해가지고 뭔가를 개발해야 되겠다라는 새로운 그 신소득에 대해서 그리고 신품종에 대해서 서로들 연구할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화성시 부스 옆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영덕대게 정보화마을 부스로 가봤습니다. 이렇게 찜통 위에 대게를 잘 올리고요. 정확히 23분 동안 대게를 맛있게 쪄줍니다.
아, 선생님 지금 대게 찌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 이제 손님이 사셔가지고 이제 찌는 중입니다.
아, 사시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쪄주시는 거예요?
예, 바로 찜을 해줍니다.
대게랑 홍게랑은 어떤 게 달라요?
홍게는 좀 단맛이 좀 많이 나고요.
네네.
대게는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달고.
그리고 길게 줄을 서 있는 또 하나의 부스가 있습니다. 해남에서 온 김치정보화 마을인데요.
해남에서 왔어요. 전라도식 김치. 전라도 김치입니다.
한 포기 원래 5,000원인데 이게 두 개 해서 5,000원 지금 1+1 행사예요.
어떤 김치 담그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 마을에서 직접 재배한 해남 배추로 지금 김치 담그는 지금 체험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해남은 주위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요. 해풍으로 이제 자란 배추라 되게 고소하고 아삭거리고 물르지가 않아요.
또 싱싱한 굴도 판매하고 굴전도 판매하고 있는 함평 해수찜 갯벌마을도 인기가 높은데요.
함평 오리지널 석화 굴 가지고 굴 파전 부쳐서 팔고 있어요.
함평이 굴이 유명해요.
예, 엄청 유명하죠. 함평 무안이 굴이 유명하죠.
파전 몇 장이나 붙이셨어요?
여기에서 한 300장 넘는 것 같아요. <laughs> 힘들어요.
300점 안 힘드세요?
<laughs>
전국의 정보화 마을들이 다 모여서 축제를 하는 거잖아요.
예.
다 함께 이렇게 모이시니까 좀 좋은 점이 있으세요?
예, 자기 지역 특산품 가지고 홍보를 하니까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되죠.
축제는 그 지역의 농산물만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전국의 농산물 한 자리에 다 아주 싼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가지고.
어머니 뭐 많이 사셨는데 뭐 사셨어요?
간말랭이도 사고 김치도 재료값도 안 되게 지금 <laughs> 구입할 수 있고 제가 좋아하는 게 너무 많은데 신랑이 빨리 차 가지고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정보화마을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전국 모든 정보화 마을의 농수축산물들을 언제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홈페이지를 참고해보세요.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